네. 잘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제가 약간 실험쥐네요.
뭐 근데 정현이도 그렇고 다 제가 처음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집에서 누가 이거 만들어 먹어요, 사실.
그러긴 하죠.
예. 이거는 색깔이 이렇게 파릇파릇하네요. 요거는 지금 이 갑자기 금액이 다운그레이드가 이렇게 17,000원이 된 거 보니까 떨이. 그래도 투뿔입니다. 투뿔 보이죠? 아, 돌리고 넣는 거예요? 네. 넣고 돌리는 거 아니었어요? 아, 먼저 돌리고라네요. 네.
연습, 불안한데?
<laughs> 예. 아, 이거 먼저 돌리고, 아, 소금을 해야 된다. 소금, 맞아, 소금. 괜찮습니다. 이거 다 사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경 써주십시오.
네, 이거 다 예, 이거 소금을 그냥 이렇게 조지고, 네, 다 먹습니다, 이거.
네.
그리고 요거 어쨌든 소고기다 보니까 살이 그렇게 많이 안 찔 것 같은데?
아, 단백질 좋죠.
예, 그쵸.
그 하루에 150g 채우려면은 은근히 이게 빡세더라고요.
하루에 150g이요? 그거밖에 안 드신다고요?
제 몸무게가 78, 79 그 정도니까.
아, 150g. 아, 150g이 맞네.
네, 딱 그 두 배.
네.
예. 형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한 87 정도 나갑니다.
아, 진짜요?
86, 7, 6, 7, 8 왔다 갔다 해요. 지금 조금 쪄서 8이고.
그 체지방이 되게 없어 보이시는데?
아, 저요?
네.
그 알잖아요. 격투기 선수들 진짜 막 타이트하게 막 짝짝 갈라지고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제가.
아, 근데 뭐 그거는 감량할 때 나오시는 거고.
아, 감량해도 똑같더라고요.
되게 멋있게 포장해 드리려고 하는데, 네.
<laughs> 아니야, 근데 이게 그냥 좀 타고난 몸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선수들이랑 같이 이제 같은 시합날 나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아, 그쵸, 그쵸.
걔네하고 똑같이 운동하고 두 달 동안 똑같은 걸 먹어도 걔네는 두 달 있다가 몸이 이렇게 되는데 저는 뭐 딱히.
맞아.
그래서 찬성이 형이 제가 여기 좀비짐을 처음 왔을 때 그 얘기를 했어요. 저 진짜 열심히 해도 몸이 그렇게 안 좋아져요 얘기를 하길래 찬성이 형이 또 죽음의 훈련으로 유명하잖아요.
음,
지옥 훈련으로.
유명하죠.
야, 시킨 대로 해봐야 몸이 안 좋아지나, 어? 일단 해보고 말해. 내가 이러고 두 달 동안 했는데 진짜 몸이 크게 안 달라진 거야.
어.
그래서 내가 형 봐봐요, 뭐 그렇게 좋아졌나? 잘 모르겠는데? 이러니까 그러게 왜 안 좋아지냐. 예전에는 저희 체육관 와가지고 운동 되게 많이 하셨잖아요. 요새 격투기는 안 배우세요 그러면?
요새 주기적으로 다닐 체육관이 집 근처에 없어요.
지금 집이 어디신지요?
네. 저 다산동 살아요. 그래서 만나는 격투기 선수마다 약간 꼬시고 있습니다. 네.
뭐라고요? 여기 와서 체육관 차리라고요?
왜 아무도 없으니까.
체육관을 차리라고? 아, 돈은 내가 내겠다.
네. 어?
그 눈으로 봤을 때 지금 좀 국내에서 기대되는 선수 있나요? 그냥 편안하게. 네, 어느 팀이든 상관없이.
와, 저 진짜 편안하게 얘기할게요.
네.
좀 걱정입니다.
왜요? 아, 너무 없어서 딱히.
다음 세대, 아, 물론 지금 열심히 하고 올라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아예 없다는 건 아닌데, 예전에 비해서 인재풀이 많이 준 건 사실이에요.
이제 풀은 넓어졌는데 딱 좀 번뜩이는 선수들이 좀 적긴 했어.
아, 그쵸, 그쵸.
막 그 우리 때 막 동현이 형, 뭐 찬성이 형, 뭐 두호 이렇게 어디서부터 막 떡잎부터 다르다 막 이런 선수들이 있어요.
맞아. 어. 음, 김한슬.
<laughs> 저는 아니, 그게 <laughs> 어쨌든 그런 선수들이 있었는데 요새는 그렇게 막 와, 쟤는 무조건 되겠다, 쟤는 무조건 뭐 UFC 가겠다, 요게 조금 적어진 것 같아.
음, <laughs> 네.
근데 이게 저는 반대로 생각하거든요. 인재 풀이 많아져서 너무 상향 평준화가 돼서 그런 것 같아.
그것도 있죠.
예, 실력들이 다 너무들 잘해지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참 약간 어떻게 보면은 속상한 이야기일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유망주 아니면 뭐 다음 UFC 타자 보면은 대부분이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이란 말이죠.
네. 그렇죠.
근데 컨텐더 시리즈나 RTO 보면 다들 아시겠지만 외국에서 유망주들은 막 10대 후반, 20대 초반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 볼 때 아, 우리나라 선수 물론 말씀하신 대로 저변 확대도 분명히 됐고 격투기라는 스포츠가 대중적 인지도도 올라간 건 맞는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끼리 경쟁하면 당연히 거기서 날고 기는 선수들이 있지만 해외 무대에서 빨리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선수가 좀 나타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인드이긴 합니다.
아, 그리고 맞다. 그 되게 잘 맞춘 걸로 유명하시잖아요. 이번 주 마카체프 마달레나 누구 봅니까? 시합 3일 전입니다. 지금 촬영일.
일단 이거는 하나 깔고 갈게요.
네.
제가 잘 맞추는 이미지가 있는 이유가
제가 라방 이렇게 입중계 하잖아요. 입중계할 때 맞추는 거잖아요.
네네. 네.
근데 그 날은 제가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해요. 제가 해설을 하는 것처럼.
음. 네.
그리고 나서 예측을 하니까 잘 맞는 건데 이거는 아직 제가 공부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좀 깔고 갈게요. 6대4로 마카체프 봅니다.
아, 뭐예요? 이거 정치인 화법이잖아요.
6대4.
6대 누가 이길 것 같아요, 그냥 딱.
아, 근데
어차피 앞전에 이거는 쇼츠 내면은 잘 맞추면은 역시 차도르 이렇게 해서 올리고 못 맞추면은 격알못 차도르 이렇게 해서 올라갈 거예요.
와, 빡세다.
<laughs> 네.
아, 공부하고 올걸.
저는 확실히 말합니다. 어제 전 라이브에서 요거 주제로 라이브 했어요.
아, 진짜요?
마달레나가 이깁니다. 네.
안 넘어갈 것 같아요?
예, 안 넘어가고 마달레나가 takedown defense가 너무 좋고, 그리고 일단은 디펜스도 디펜스인데 escape를 진짜 잘해요.
진짜? 그러긴 하죠.
벨랄한테 깔렸을 때도 두 번 깔려서 두 번 다 일어났거든요.
근데 마카체프가 벨랄급은 아니잖아요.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짱구야.
그냥 벨랄전이 인생 경기였던 거냐? 사기꾼 같은 이거 조희팔 같은 아니야. 아, 벨랄전에 날 그렇게 감동시켜놓고, 아, 저 사기당했습니다, 여러분. 아, 이러다가 사람들이 사기당하고 다단계 빠지고, 예, 투자하다가 돈 날리고 이런 겁니까? 아, 이거 근데 돈가스 해먹기 좀 아쉽긴 하다. 이거 투뿔인데, <laughs> 씨, 투뿔 평소에 먹지도 못하는데.
이색적이네요.
예, 그렇죠.
오.
감성동 잡아서 지금 매운탕 끓여 먹기 컨텐츠. 자, 요거를, 자, 이 정도 부으면 될까요?
이거 근데 튀길 때 막 엄청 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옆으로 놨잖아요. <laughs> 네.
아.
예, 엄청 튀나? 사실 몰라요. 안 해봐야 지금.
<laughs> 아, 연습해봤다며요?
아니, 뭐 이미지 트레이닝도 연습이니까.
아, 라방이랑 이미지가 똑같으시네요.
네, 그렇죠. 아, 제가 뭐 라방은 사실 원래 저도 100% 제 모습을 보여주는 건 아닌데 <laughs> 친구들끼리 있으면 더 편하죠. 근데 이제 조금 대화의 수준이 많이 떨어지죠. 재미는 더 있을 수 있는데 호불호가 조금 더 갈리게 되겠죠. 뭐 호불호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어쨌든 도루님의 해설을 오래 하시면서 <laughs> 이 해설에 대한 좀 호불호가 좀 나뉘는 편이잖아요.
와, 지금 거의 마카체크급 체인 레슬링 아닙니까, 이거?
네, 그렇죠.
와, 쑥 들어오네. 예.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되게 호죠, 호. 저는 굉장히, 아, 진짜 잘한다. 매일 들으면서.
호라는 사람이 성대모사 그렇게 합니까?
아, 그거는 뭐 대통령 성대모사도 하고 뭐 다 하잖아요, 사람들. 뭐 개그맨들이 뭐 배우 성대모사도 하고 다 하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그거 뭐 못한다고 성대모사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어쨌든 해설을 오래 하시면서 호불호가 조금 나뉘는데 그거에 대한 좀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 뭐, 그 누구나 본인만의 취향이 있고, 예, 당연히 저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당연히 제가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해설을 잘해서 해설위원이 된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저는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 포지션은 격투기에 관심 없는 사람들을 격투기의 매력을 느끼게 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나름 밥값을 하고 있지 않나. 하지만 이제 매니아분들이 지적을 해주시는 그런 부분도 당연히 제가 개선을 해야 되고 부족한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아, 몇 년째 기다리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초창기보다 좀 나아지지 않았습니까?
아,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그럼 그 이상한 댓글 쓰는 한테 욕 한번 시원하게 갈기시죠. 야이. <laughs> 자, 이제 슬슬 만들어 볼게요. 자, 밀가루를 이렇게 해서, 야, 씨, 터지는 거 아니냐?
팝콘 튀는 소리가
네. 그래서 이렇게 계란물을 적십니다.
뭔가 뒤에 있어야 될 것 같아.
죽어도 같이 죽어야죠. 혼자 이렇게 빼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자, 그래서 여기다 빵가루를 묻히는 거죠.
지금 스태프분들도 약간 걱정의 눈초리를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니, 원래 이런 소리 나나? 좀 무섭네요. 앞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요걸 이제 기름에 튀기면 되는데, 뭐 아까 굉장히 좀 위험한 소리가 나다가 지금 갑자기 잔잔해졌어요.
더 무서운데?
한번 넣어봅시다. 요거 한번 위에서 한번 지글지글. 좋아요. 네.
뭔가 그럴듯한데요?
아, 그렇죠. 알고 다 사람 해먹는 거 갖고 온다니까요. 이거 나도 먹는데 심지어.
전혀 위안이 안 되는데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자, 이게 어느 정도 튀기냐? 이 튀김 빵가루가 약간 살짝 갈빛 날 때까지 튀기면 돼요. 이씨, 근데 왜 빵가루가 너무 적나?
튀김가루, 튀김가루.
아니, 나 잠깐만 좀 궁금한 게 요리 방송을 왜 하시는 거죠?
잠깐만, 이제 빼야 될 것 같은데, 슬슬. 네.
뭐 일단 색깔은 변했네요.
자, 여기서 탁탁.
근데 이게 원래 있는 레시피인 거죠?
맛만 있으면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원래 딱 자르면은 안에가 그냥 불그스름해야 돼요. 자, 한번 여기 가까이서 찍어주시겠어요? 이거 과연 색깔이 분홍색, 약간 불그스름한 색, 이게 나야 되거든요. 약간 레어처럼, 스테이크로 따지면 레어처럼. 그럴싸하네요, 그래도.
네?
그쵸? 네? 네.
네, 그럴싸합니다.
정말, 정말 잘 튀겨졌고요.
아, 맛있어 보이네요.
아, 예.
아, 원래 스테이크를 웰던으로 드시는.
아, 그러게요. 저 레어밖에 안 먹는데. 자, 이거 아직 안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아이, 사람 이거 불러놓고 이게 뭐 하는지. 아, 이거 맛있어 보이네요, 이거. 이거 딱, 이거 보세요.
맛있어 보이네요.
이거거든.
어, 어.
아, 딱 봐. 어때요?
건졌네요, 하나.
이거 딱 규카츠잖아요. 이거는, 아, 그 손님이니까 도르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와사비.
아, 제가 먼저 먹어야 돼요?
아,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아, 또 뭘 또 구우라네요. 예.
약간 저를 죽이시려고.
<laughs> 야, 버터 다 흐르잖아, 이씨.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아, 진짜 어떡해. 고기를 이렇게 하면 되네. 이거 도르님 드시고요. 예. 한번 시식해 보시죠.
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좀 <laughs> 찍어가지고.
아, 먼저 하십시오. 예.
많이 드시고 가세요.
<laughs> 무슨 표정이죠?
아,
<laughs> 왜 말을 못하세요?
먹을만 해요, 생각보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버터 맛이 너무 나서 좀 그런 것 같은데? 소금 찍어 먹으면 괜찮아.
이러려고 불렀습니까?
이거 유튜브 아까 레시피를 제가 봤어요.
네.
누가 이렇게 올리신 거 있는데, 도르님께서 이건 법적으로 이거 허위사실 유포로 이게 사람이 <laughs> 만들어서 먹게끔 해야지.
네. 그 사람 누굽니까?
이건 또 왜 안 잘려?
아, 근데 저는 좀 약간 감탄스러운 게 보통 방송을 하면 솔직히 시식하고 그럴 때 막 쓸 때 있잖아요.
예.
웬만하면 리액션을 되게 격하게 하거든요, 다들. 정말 정말 정직하시네요.
저요?
네.
예.
<laughs> 꾸밈이 1도 없네요.
<laughs>
<laughs> 응?
원래 근데 튀기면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
그런 말 있습니까?
네, 그 튀기면 그래서 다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좀 그걸 거스른 역행한 좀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거 아까 또 드시죠.
아.
네. 자,
모든 법칙에는 예외가 있으니까 재밌자고 한 말이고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진짜 딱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예.
이게 맛이 없다기보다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그게 더 정확해요. 그렇죠? 이게 도대체 뭔 맛이야?
처음 먹어보는 느낌.
음. 근데 이제 처음 먹어봐도 사실 겁나 맛있는 음식이면 와 뭐야 이거 개맛있다 했는데, 그러니까 맛있진 않다. 그렇다고 맛없진 않다. 네,
나쁘진 않지만 다시는 안 할 것 같죠?
네, 저도요. 예.
네.
이제 제 방송 나오신 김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저는 김한슬 선수와 경기를 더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저도 나이가 있고 따로 방송 쪽 하고 있으니까, 물론 아직 격투기는 좋아해요.
네.
격투기는 좋아하고 아직 재밌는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항상 이렇게 막 강박에 시달리면서 살았잖아요. 막 이거 이겨야 되는, 진짜 코앞에 와 있는데 막 요것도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물론 막 훈련이 이제 힘든 훈련을 예전처럼은 하긴 좀 힘든 것 같아.
아, 그쵸, 그쵸.
한 2, 3년 사이에 다 쏟은 것 같아요. 이 총량이란 게 있잖아요. 총량을 다 쏟은 것 같은데, 그렇다고 지금 막 노는 건 아니고 그냥 즐기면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제는 좀 강박에서 벗어나고.
그럼 약간 신뢰가 되는 말일 수 있는데, 그러면 진짜 막 최강이 되겠다 이런 마인드보다는 약간 머니 파이트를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아요?
네. 그쵸, 네. 근데 제가 또 사실 머니파이트를 노리기까지의 막 인지도는 아니라서, 최강의 목표는 있죠.
에이.
근데 이제 그 목표가 이제, 아, 그래도 마지막은 국내 최강이다. 이 정도는 찍고 마무리하고 싶다. 아, 그래도 김한슬이, 아, 그래도 국내에서는 탑이구나. 예.
아니, 이미 국내 탑인 건 인증이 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건 좀 과거잖아요. 어쨌든. <laughs> 네.
아, 야, 멋있다.
사람들은 현재가 중요합니다. 예, 사람들은, 아니, 멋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은 과거를 딱히 그렇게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니, 한번 저는 정점을 찍었으면은 그 사람은 영원한 챔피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또 대중들은 봐봐요. 볼카노프스키 막 이런 선수들 진짜 막 레전드였다가 마지막에 한두 번 지는 걸로 내려깎기 당하잖아요. 예.
근데 격투기가 그런 건 있어.
예, 격투기는 그게 너무 심한 것 같아.
예. 가장 마지막 경기만으로 평가를 하잖아요, 선수를.
마지막에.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마지막 멋있게 몇 게임 뛰고 박수 칠 때 떠나고 싶네요, 이제.
예, 전체를 안 보고.
뭐 어쨌든 저보다 선배시잖아요, 유튜브 쪽에서는 당연히. 아, 이런 거 본인이 겸손 맞잖아요, 이거는. 예?
그래, 맞다.
예, 맞죠. 예.
<laughs> 네.
선배로서 봤을 때 지금 이 까말득한 후배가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어때요, 그래도?
네. 아니, 근데 제가 그 두환이 형 통해서도 말씀 들으셨겠지만 김한슬 선수가 예전부터 예능에 종종 출연하시고 예능감이 진짜 좋아요.
네. 음, 음,
그리고 이 김한슬 선수만 할 수 있는 그 날것의 감정 기복이라고 해야 되나? 그 표현이 있거든요.
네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라방에 모이는 거예요. 그리고 되게 감정 표현에 있어서 솔직하시잖아요.
음.
네, 그런 게 방송하기에는 되게 적합하죠.
그렇죠.
네.
도로님은 그냥 입만 열면 거짓말만.
티 났어요?
<laughs> 예.
아무튼 멀리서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또 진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아, 아닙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도르입니다. 제가 오늘 또 김한슬 선수랑 함께, 아, 왜 웃어요? 엔딩 하라며. 왜 웃는 거야? 해 마라. 아, 그러니까 진짜 농담이 아니라, 예, 예전부터 선수로서도 되게 멀리서 응원을 하고 지켜보던 우리 김한슬 선수랑 함께 방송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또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음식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김한슬 선수와 계속해서 방송했으면 좋겠고요.
음,
물론 격투기 선수도 병행을 하시겠지만 그 이후의 커리어도 분명히, 예, 빛을 발하고 짱짱하게 일취월장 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저는 이 텐션, 이 스타일 계속 유지하시면서 그냥 꾸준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 예.
예, 잘 되신 다음에 저 잊지 마시고 종종 초대해 주십시오.
아유, 예. 예, 정말 그 교과서 같은 말 잘 들었고요.
네.
국어책 읽는 것 같네요. 네, 아무튼 아유, 대원께서 친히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 또 오시면 게스트분들, 아유, 뭐 얼마 안 됩니다.
아이고, 네.
예.
아유.
이거 하트네요. 저번엔 금색이었는데 이거 매주 바뀌나 봐요.
어머.
이거 약간 회장님 컨셉인가?
네네.
저번 주엔 골드였는데 오늘은 마음을 담아서 하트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하트. 예, 여기 안 나와요.
아, 여긴가요?
여기서 찍어야 돼.
네.
예.
아, 감사합니다. 이 고급 한우도 먹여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주시고, 네, 제가 뭐 더 자주 나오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아, 진짜 아니야.
네, 언제든지.
뭐 한 번만 나오면 됐고요. 이제 별로 쓸 일 없어요. 네. 다음번에 아니 본인 채널에서 저 왜 안 써줘요?
네. 아니, 두환 형이랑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뭐 그게 그 얘기한 지가 지금 6개월 지났잖아요.
벌써 그렇게 됐나?
뭐 거의 그쯤 된 것 같아요.
아, 네, 그런가 봐요.
그것도 거짓말이었죠? 네, 아 정말 입만 열면 구라 차도르 씨였고요. 예, 다음 주에
아니, 근데 <laughs> 진짜로, 네, 같이 하시죠.
네, 아 저도 좀 한번 얹혀 가보겠습니다.
네. 우리는 보통 리뷰 컨텐츠 하니까, 네, 같이 리뷰하시죠.
그런 거 할 때 두환이 형이랑 같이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재밌을 것 같네요.
예, 아 예, 봐주시느라 너무 감사하고요. 원타 해설 유튜버 예, 차도르 씨였습니다.
<laughs>
정말 재밌는 밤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